아, 힘들어.
빨리 와, 빨리.
아, 힘들어.
아이고, 막 쓰러질라 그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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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씨.
야, 야, 왜 이렇게 힘드냐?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
야, 나 진짜 삼십 대 되니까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아.
아, 내려갈 때 또 어떻게 내려가냐.
올라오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힘든 거 알지?
맞아, 다리 막 이렇게 발발발 떨리잖아.
아, 진짜 사시나무 달리듯이, 씨.
아, 내려갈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겁난다.
아, 진짜.
왜?
니는 근데 뒤에서 야가 툭 치면 떼굴떼굴 굴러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이씨.
<laughs> 야, 얘 살 진짜 많이 찌지 않았냐?
아니, 아니 근데 괜찮아. 보기는 좋아.
뺄 거야. 다이어트 하고 있어.
에? 그럼 니 뭐 먹을 거 안 들고 왔어?
그건 또 있어.
그것도, <laughs> 그것도 있대. <laughs>
가방 겁나 빵빵한 거 봐.
자, 일단 사과.
오, 사과.
오!
그리고 진짜 혹시나 혹시나 해서 컵라면.
너 캠핑 왔냐?
혹시나래, 혹시나.
아, 그리고 커피 가져왔다.
오! 커피 나이스.
어, 야, 색깔 이쁘다.
야, 그러게. 맥심 원래 노란색 아이가?
아, 이건 다른 거야. 슈프림골드.
오, 와, 나 진짜 믹스커피 진짜 먹고 싶었었는데.
내가 이번에 진짜 제대로 먹여주려고 얼음까지 챙겨왔어.
진짜 정성이다.
내가 회사에서 유일하게 인정받는 부분이 뭔지 아니?
뭔데?
내가 커피를 기가 막히게 타.
<laughs>
오, 야, 좋겠다. 부럽다.
아, 그 놀고들 있어. 내가 준비되면 번호로 불러드릴게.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야, 진짜 야무지게 챙겨왔네. 니 진짜 장가가도 되겠다.
나 여자친구 생겼어.
아, 진짜?
야, 얘 여자친구 진짜 예뻐. 진짜 착해. 진짜 유일한 단점이 남자친구야.
아. <laughs>
<laughs>
근데 맞아. 내 여자친구 진짜 이뻐.
야, 니 또 괜히 들떠가지고 초반부터 가지고 쓸기고 막 다 퍼주고 그러지 마라 해.
그래? 나 벌써 심장까지 줬는데?
에라이씨.
야, 너 군대 가기 전에 수진이한테 갖다 바친 그 심장이나 받아와.
난 심장이 두 개야.
아.
뭐래, 네 아영이도 있었잖아.
그럼 세 개야.
<laughs> 늘어나네.
미쳤네.
야, 그래도 잘 됐다, 야.
어, 다음에 내가 소개시켜줄게. 자, 다 됐다. 잡숴봐.
오.
오! 와!
와, 커피 진짜 오랜만이다.
아,
음!
와.
와!
와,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부드러워. 라떼 같아.
어때? 맛있지? 아이스로 마셔도 진하지?
응!
야, 겁나 맛있다. 진심 진짜 돈 받고 팔아도 되겠다.
그래? 그럼 기다려봐. 내가 위에 어머니들한테 팔고 올게.
어, 갔다 와, 갔다 와.
<laughs>
이게 참 장점이 뭐 산에서나 사무실에서나 어디서든 편하게 탈 수 있어.
단점은?
내가 너무 잘 타. 어디서든 다 내가 타야 돼.
<laughs>
야, 이렇게 타니까 회사에서 사람들이 커피 타라고 시키는 거 아니야.
나 왜 이렇게 물을 잘 맞출까?
아, 아, 진짜 행복하다.
와, 겁나 잘 마시네.
야, 고맙다.
야, 그거 기억나지?
뭐?
어렸을 때 얘가 막 자기 집에 맛있는 거 있다 그래가지고.
아이씨.
<laughs> 커피
나 어른들 마시는 거 어디 있는 줄 알아? 막 이래가지고 막 우리 막 둘 둘 셋 이러면서 막 탔잖아. 근데 그게 설탕이 아니고 소다 타가지고.
아니 우리가 막 이상하다고 하는데도 계속 어 아닌데 이러면서 계속 소다 퍼놓았잖아.
<laughs> 맞아.
와, 진짜 그날 우리 엄마들 겁나 혼나는데.
나 얘네 어머니 진짜 너무 무서웠어.
아, 이번에 어머니 뵀냐?
아, 이번에 추석 때 만났지.
맛있는 거 많이 먹었겠네.
<laughs> 많이 먹었지.
소다보다 많이 먹었냐?
<laughs> 야, 진짜 무슨 이 얘기는 만날 때마다 하네.
<laughs>
근데 얘기할 때마다 재밌어.
아, 옛날 생각난다.
<laughs>
하, 우리 옛날에 진짜 재밌게 놀았는데.
진짜 옛날로 딱 한 번만 돌아가면 좋겠다.
왜 돌아가면 뭐하게.
뭐 셋이서 소다나 퍼먹겠지 뭐.
<laughs>
<laughs>
야, 지금이 좋은 거야. 과거에 살지 마.
그래.
야, 이제 뭐 커피도 혼자 잘 타고 다 컸다, 야. 야, 어두워지기 전에 이제 슬 가야지.
그래, 내려가자.
아, 또 언제 내려가냐.
야, 진짜 다리에 힘 빡 주고 내려가자.
네. 아야.
야, 또 올게. 또 올게. 정리하고 내려가자.
그래.
I still think about what we had when we were younger. We were never running out of time. As long as we had each other, oh, everything was black and white. When we were younger.